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고생들 많으셨어요, 여러분. 오늘 시장이 많이 안 좋죠? 어, 코스피는 좀 강하게 밀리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도 어, 에코프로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주식시장은 빠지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에코프로가 올라갈 때에는 주식시장은 항상 올라가 줬어요. 왜? 이차전지 섹터의 분위기를 완전히 살려버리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아쉽게도 이 에코프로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도 음봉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말의 뜻은 정확히 어떤 뜻이냐면 에코프로 빼고 다 빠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 굉장히 조금 비이상적이고 어, 이렇게 흐름 자체가 그렇게 긍정적이게 나와주지는 않은데 주주분들께서도 아, 힘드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화이팅들 하시고 셀트리온헬스케어 흐름을 좀 볼 거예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증권사 리포트들을 제가 주말간 한번 쭉 체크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이 셀트리온 그룹주에 대해서는 역시나 긍정적이게 브리핑을 합니다. 그리고 내용 자체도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무엇이 있죠? 예? 유플라이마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 출시로 인해서 언제 매출 파이가 가시적으로 늘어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우리 주주분들께 이천이십사 년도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런 가시적인 매출의 고성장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 유플라이마 판매가 사 분기부터 본격화가 되고 삼 분기부터는 보험 목록에 등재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 피비엠 리스트에서 두세 개의 좀, 어, 두세 개의 제품이 이렇게 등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좀 되어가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 시장의 점유율이다라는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수차례 강조를 해서 드렸었던 말 중 하나인데 그게 뭐냐면 점유율이라는 것은 어떻게 침투하느냐가 중요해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어, 독보적으로 이 에스엔에스 쪽 또 독과점을 하고 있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죠? 카카오라는 기업이 있어요. 사람들은 카카오톡을 대부분 다 씁니다. 그쵸? 카카오톡 씁니까? 안 씁니까? 카카오톡 다 써요. 네? 모두가 다 카카오톡을 대부분 다 써요. 카카오톡 안 쓰는 게 더 이상하죠? 그게 왜 그렇게 됐을까요? 라인부터 시작해서 왓츠앱 뭐 등등 여러 가지 많은 이런, 어, 컨택거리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왜 카카오만 씁니까? 이 시장 점유율 자체를 선점을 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한번 선점한 시장 점유율은 섣부르게 내려와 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떻게 침투를 해서 어, 삼 분기 말이 이런 좀 세 번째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유플라이마의 이런 미국 시장 진출하고 직판 성공으로 인해서 기업의 펀더멘탈이 레벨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작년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중 하나예요. 이 미국 시장의 진출과 직판을 통해서 마진율을 높이는 부분과 판매량을 높이는 방법 자체는 기업의 고성장을 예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업의 고성장을 예고를 할 때 올라가주지 않은 기업은 대부분 없어요. 대부분 다 올라가줘요, 이게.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합병을 통해서 이런 수직 계열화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기업가치 평가할 때는 이런 프리미엄 요소로도 작용, 작용이 되기 때문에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하튼 여러분들 좋습니다. 어, 지금 딱 그런 상황이에요. 기업 자체가 삼 분기에서 사 분기에 좀 쇼부 보는 시점이고요. 지금은 그 전까지 조금 어, 이렇게 무난무난하게 흘러가주는 시점이다. 오늘은 시장이 안 좋으니 같이 그냥 빠지는 날이다 정도까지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고생들 많으셨고, 이런 시장일수록 여러분들 허브경제티비의 도움을 꼭 받아보십시오. 유튜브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 누르시고 무료 체험 신청 누르시고 그 다음 셀트리온헬스케어 보고 왔습니다 정도까지만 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네다섯 종목 정도 챙겨드릴 거고, 저희는 오늘도 두 종목을 추천드려 두 종목 다 수익 청산을 시켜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믿어주시고 사랑을 해주시는 만큼 좋은 결과물로 보여드리고 있고, 일만 명이 넘으시는 분들이 그동안 이렇게 체험을 다 받아보셨는데 여러분들이 안 받아보실 이유가 있으십니까? 꼭 한 번씩 어, 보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도 많이 되실 거고 여러분들 수익들도 다 챙겨 가실 겁니다. 어려운 시장일수록 홀로 막 끙끙대고 홀로 막 헤쳐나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요즘 같은 정보의 바다의 세상에서 나 홀로 무엇인가 이런 문제점을 다 해결해 나가려고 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오만함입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너무나도 거대하고 그 시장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어, 충분한 정보와 충분한 이런 대응에 대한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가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좋습니다. 고생들 많으셨고 제가 어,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주여러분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